여느 해보다 빨리 찾아온 무더위에 매일 한증막 같은 공간에서 일해야 하는 직종이 있습니다. 바로 학교 급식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인데요. 이들을 위해 부산교육청이 폭염 대책을 내놨는데 실효성도 없고 실질적인 대안도 아니란 지적입니다. 조민희 기자입니다.
갓 지은 밥에서 뜨거운 연기가 가득 뿜어져 나옵니다. 펄펄 끓는 냄비가 뿜어내는 열기에 옷은 땀으로 다 젖었고 연신 땀을 닦아내보지만 역부족입니다. 조리실 내부 온도는 39도, 폭염경보 기준 온도보다 높습니다. 매일 이 찜통더위 속에서 8시간을 일하는 조리 노동자들을 위해 부산교육청이 폭염 대책을 내놨는데 아이스 조끼부터 제습기 설치까지 모두 권고사항입니다. 예산을 추가로 지급하지도 않습니다. 지침은 내렸으니 현장에서 알아서 하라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 실효성은 차치하고 학교 사정에 따라 지침을 따르지 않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한 8년 차가 되는데 저는 처음 들었거든요. 아이스 조끼가 내려온다는 이야기를. 작업복을 입고 교직원 식당으로 가가지고 저희가 가지고 간 그 보온 컵에다가 물을 떠온 다음에.
교육청은 지침에 따르지 않는 경우 현장 조사까지만 최선이라는 입장입니다.
종사원들이 학교가 도저히 우리가 말을 했는데도 안 됩니다 라고 하면 저희가 사실 현장 지도를 나간다든가 또 제가 관리자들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잘 풀도록 그렇게.
이런 가운데 노동자들은 압축적인 업무 특성상 휴식 시간마저 제대로 챙길 수 없다며 전담 대체 인력제를 통한 휴가권 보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체 인력을 전담적으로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연차든지 병가를 낼 때도 편하게 낼 수 있죠. 직장 동료의 눈치를 안 보고.
현재 전담 대체 인력제를 시행 중인 곳은 강원도와 충청북도, 울산 등 전국의 3곳. 하지만 부산교육청은 예산상 이유로 전담 대체 인력제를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조민희입니다.